안녕하세요, 포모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분해 리뷰는 2020년도 마지막 분해 리뷰 조던 와이낫 제로 4입니다. 생각해보니까 저는 조던 와이낫 시리즈를 신어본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전작들과 비교는 좀 힘들고요. 제가 채널을 만들고 나서 조던 와이낫 제로 3를 준비를 하긴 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리뷰를 못하고 지나가게 됐는데 그래서 이 신발 자체가 주는 그 착용감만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발 외형은 언박싱 영상으로 이미 다 보여드렸으니까요. 바로 설명 들어가면요. 이렇게 outsole 보시면 압축에 줌에어가 있다라는 투명창이 있고, 그리고 여기 점프맨 마크가 있는데요. 다들 이런 거 보시면 처음에 딱 드는 생각이, 야, 저거 압정 밟으면 에어 꺼지겠는데? 이런 생각들을 하실 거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 제 채널에서는 이런 거 쉽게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 압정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압정이 바닥에 놓여 있고요. 점프맨 마크 있는 데를 한번 잘 대서 신고 걸었다는 느낌으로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잘 꽂혔습니다. 그럼 이제 압정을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에어가 빠지는지. 피식 소리가 나는데요. 자, 이 신발 신으실 때 압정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 진짜 빠지네요. 저 조던 1 알파도 이렇게 해서 신고 있다가 압정 밟아가지고 에어 빠졌는데 얘도 피해갈 수 없네요. 앞으로 조던 와이낫 제로 4 신으실 분들은 이 부분 압정 조심하시고요. 투명 슈그래도 발라서 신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예상을 했지만 또 이렇게 해보니까 또 재밌네요. 자, 제가 짧은 시간 신어봤지만 전반적인 느낌 말씀드리자면 이 앞코 쪽은 굉장히 동글동글하게 딱 신었을 때 굉장히 좀 신발이 귀엽습니다. 제가 그 착용샷 올려드렸는데요. 이렇게 내려다보는 그 느낌이 되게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도톰한 혀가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 발목 패딩이 두툼하게 잘 돼 있어서 피팅이 굉장히 좋고, 운동화 끈이 이렇게 스피드 lacing으로 돼 있어서 신고 벗을 때 굉장히 편리했고요. 그리고 제가 언박싱 영상 찍을 때만 해도 몰랐는데 어저께 나이키 공홈에 출시 정보가 올라오면서 약간 왔던 느낌 나는 이 multicolor는 러셀 웨스트브룩이 LA에서 자랐다고 합니다. 자라면서 거쳐간 뭐 학교, 코트 뭐 이런 거를 다 형상화시켜서 조금씩 이렇게 붙인 거라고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앞축의 줌에어는 잘 느껴지는 편이었는데요. 이게 아쉬운 점이 와이낫 제로 2나 와이낫 제로 3에서는 굉장히 넓은 줌에어를 사용했었는데 얘는 면적은 작아지고 두 겹을 사용했으니까 신었을 때 줌에어가 도드라지게 잘 느껴지기는 하는데 넓은 면적을 느낄 수가 없으니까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아무래도 요새는 추세가 넓고 두꺼운 줌에어를 사용을 많이 해주는데 얘는 90년대, 2000년대 초 뭐 그런 농구하시는 느낌? 그랬었고요. 전체적인 중창의 이 midsole pylon은 소프트하게 말랑말랑한 편이었는데 밖에서 외형상으로 봤을 때는 또 중창이 굉장히 두터워 보이지만 이것도 다 페이크고 중창이 좀 얇은 편입니다. 앞쪽은 그나마 많이 얇다라고 느껴지지 않는데 뒤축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얇아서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오프셋이 좀 차이가 나는 신발을 좋아하는데 얘는 카이리 시리즈처럼 별 차이가 없이, 그래서 저는 오히려 뒤가 좀 꺼지는 느낌? 그런 느낌을 받았었고요. 그리고 뭐 뒤축에 에어도 없을 뿐더러 소프트한 중창이라고 하더라도 이 중창의 높이 자체가 높질 않기 때문에 뒤축으로 힐 스트라이크를 줬을 때 저 같은 경우 신발을 신고 테스트를 할 때 좀 사정없이 이렇게 쾅쾅 찍어 보거든요. 그랬을 때 발목이나 무릎에 조금 충격이 느껴지더라고요. 그 부분이 좀 아쉬웠고요. 그리고 outsole은 뭐 패턴이 딱 접지가 아주 좋게 딱 생겼습니다. 실내에서 신으면 쩍쩍 소리 날 정도로 찹쌀떡 달라붙는 그런 느낌을 받을 정도로 접지력이 좋고, 또 밖에서 야외 코트에서 잠깐 뛰어봤는데 접지력은 굉장히 좋은데요. 보시면 이 패턴 자체가 굉장히 작은 알갱이들 모아놓은 느낌이잖아요. 밥알 모아놓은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는데 뒤쪽을 보시면 신발은 아무래도 이 부분이 제일 먼저 다르니까요. 조금 마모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제가 3일 신었는데 이 정도면 outsole의 내구성은 좋다? 이렇게는 말씀드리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제가 뭐 길게 신어본 건 아니지만 짧게 신어봤을 때 느껴지는 점은 그랬습니다. 신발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이쁘고, 특히 이 multicolor 같은 경우는 나중에도 또 찾으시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색감도 좋았고요. 신발이 주는 착용감도 무난하니 좋았습니다. 신발 자체로만 봤을 때는 크게 아쉬운 점이 없는데 문제는 이 어정쩡한 포지션입니다.
발매가가 15만 9천원이고 2만원 더 주면 전장 줌에어에 압축 줌에어 KD13을 구입할 수 있고, 그리고 같은 가격이면 또 카이리 7의 줌터보, 그 밑에는 같은 브랜드 팀킬하고 있는 점프맨 2021이 12만 9천원, 카이리 로우 13만 9천원, 줌프릭2 13만 9천원. 솔직히 줌프릭2보다는 얘가 낫습니다. 그리고 뭐 PG4, 그리고 이번에 나오는 PG5가 12만 9천원. 그런 라인업을 봤을 때 이 조던 와이낫 제로 4를 15만 9천원을 주고 사야 될 어떤 확실한 뭔가가 있을까? 이렇게 물어봤을 때요, 뭐 특별히 생각나는 게 없습니다. 접지력은 카이리가 좋고, 뭐 쿠션은 뭐 다른 신발이 더 좋고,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와이낫 제로 다음 모델 뭐 4SE라든지 5에서는 좀 뭔가 확실한 아이덴티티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언제까지 디자인만으로 우려먹는 거는 솔직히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고요. 그런 쪽으로 고민을 해야 될 신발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느꼈던 착용감 말씀드렸고요. 분해해서 또 안에 보여드리면서 설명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분해가 모두 끝났습니다. 우선 세로 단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쪽에 더블 줌에어 확인하실 수 있고요. 노란색 TPU midsole 밑으로 깔려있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도톰하게 잘 되어 있는 힐 패딩, 하늘색 힐 컵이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 게 확인됩니다. 혀 부분 패딩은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어서 도톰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아까 제가 착용기 말씀드렸을 때 굉장히 넓고 도톰한 패딩이 좋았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흡사 메모리 폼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그렇게 좀 밀도가 좀 짱짱한 놈을 넣어놔서 이거는 이 신발이 가지고 있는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래쪽은 기존의 좀 말랑한 스폰지, 그리고 윗부분이 좀 짱짱한 그런 스폰지입니다. 자, 힐 부분 높이는 약 22mm 정도 되고요. 앞축의 높이는 약 19mm 정도 됩니다. 제 영상 자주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오프셋이 한 10mm 정도, 1cm 정도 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뒤축이 항상 8에서 10mm 정도 높던 걸 신다가 이렇게 3, 4mm 정도만 높은 신발을 신으면요, 뒤축 높이가 앞축 높이보다 높음에도 불구하고 체감은 뒤축이 꺼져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신발의 중창 높이 자체도 높지 않을 뿐더러 뒤축이 너무 낮아서 저는 이 신발이 그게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자, 이어서 가로 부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디의 소재는 이렇게 얇은 스폰지에 안감이 덧대 있고 그 위에 이렇게 메쉬, 그리고 마지막 외피로는 또 굵은 패턴의 메쉬, 이렇게 총 4겹으로 되어 있고요. 넓은 혀 앞쪽에는 고리가 있어서 얘는 뭐 혀가 돌아갈 여분이 없습니다. 굉장히 안정적인 세팅이고요. 바깥쪽 첫 번째 끈 고리 부분은 재봉이 되어 있고 이쪽 부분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플라이와이어처럼 저 중창하고 접착이 되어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힐 부분을 까보면요, 힐 컵 두께가 꽤 두껍습니다. 하늘색이 힐 컵, 그리고 안쪽에 발목 패딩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인솔은 언박싱에서 보여드렸듯이 발포 소재 인솔, 그리고 이 straw board가 중창하고 단단히 붙어져 있어서 전혀 떼어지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떼려고 처음에 노력을 해봤는데 상처만 나고 아예 접착이 너무 단단하게 되어 있어서 이번에도 포를 좀 열심히 떴습니다. 여기부터 갈라서 이렇게 에어가 드러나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제거를 하고, 자, 이렇게 파일론 중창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을 살살살살 또 양쪽을 도려내서요. 이렇게 아래쪽 부분 줌에어, 그리고 위쪽 부분 사각 줌에어 이렇게 드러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칼자국이 다 이렇게 포를 뜨는 자국입니다. 이렇게 해서 줌에어 두 장의 완벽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세로 부분에서 이 부분이 사각 줌에어, 그리고 이 밑에 부분이 동그란 줌에어인데요. 이 동그란 줌에어가 이렇게 바깥쪽에 나와 있는 그 모양하고 재봤거든요. 이번에는 사이즈 안 속이고 딱 정확하게 그 사이즈 그대로 바깥에 표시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조던 와이낫 제로.4 가지고 모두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또 리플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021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1월 중에 포모스트 이벤트 계속 하고 있으니까요. 꾸준히 신청해 주셔가지고요. 준비된 신발 받아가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에 디테일 영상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고요. 2021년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